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실내 신체 활동은 누구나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운동 방법입니다. 스트레칭, 체중부하운동, 밴드 근력 운동의 실천을 통해 체력을 증진하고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체력 수준을 고려해야 하며 질환자의 경우 전문가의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실내 신체 활동 중 생활 속 체중부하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동작은 하체 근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앉았다 일어서기입니다. 우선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선자세를 취합니다. 선자세에서 양손을 모아 가슴 앞에 두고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며 앉습니다. 이때 앉은 자세에서는 허리를 곧게 펴서 몸을 세우도록 합니다. 그리고 무릎이 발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호흡은 앉으면서 천천히 들이마시고 다시 일어서면서 천천히 뱉어주세요. 그럼 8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8회에서 16회씩 3번 반복합니다. 의자를 잡고 하면 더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동작은 고관절과 무릎 근력 강화 및 유연성 향상에 도움을 주는 제자리에서 뒤로 런지 동작하기입니다. 우선 자연스럽게 선 자세에서 양손을 깍지를 끼고 한쪽 발을 뒤로 내디디며 양쪽 무릎을 구부려 앉습니다. 이때 양쪽 허벅지에 힘을 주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양발을 번갈아가며 반복합니다. 호흡은 앉으면서 들이마시고 일어서면서 내뱉어주세요. 제자리에서 뒤로 런지하기 동작이 익숙해지셨다면 난이도를 높인 응용 동작을 해보세요. 한쪽 무릎을 양손으로 잡고 가슴까지 당겨 올린 뒤에 양손을 풀면서 올린 다리를 크게 한 발짝 내딛습니다. 다리를 내디딜 때 무릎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몸통과 허벅지에 힘을 주어 천천히 실시합니다. 몸의 균형을 잡으면서 한쪽 무릎을 구부려 앉고 양발을 교대로 반복합니다.
그럼 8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8회에서 16회씩 3번 반복합니다. 세 번째 운동 동작은 엉덩이와 허벅지 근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누워서 엉덩이 들어올리기입니다. 준비 자세는 천장을 보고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웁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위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를 올렸을 때 허리가 과도하게 활처럼 휘지 않고 엉덩이와 일자가 되도록 자세를 유지합니다. 호흡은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내뱉어주고 준비 자세로 돌아오며 마셔주세요. 동작이 익숙해지셨다면 응용 동작으로 강도를 높여서 해보세요. 기본 동작과 똑같이 바로 누워 무릎을 세우고 한쪽 무릎을 펴서 한쪽 다리로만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내립니다. 그럼 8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8회에서 16회씩 3번 반복합니다. 네 번째 운동 동작은 허벅지 안쪽 근육 강화에 도움을 주는 옆으로 누워 아래 다리 올리기입니다. 먼저 옆으로 누워서 위쪽 다리를 앞으로 내딛고 무릎을 세웁니다. 정확한 준비 자세가 되셨다면 아래쪽에 위치한 다리를 천천히 위쪽으로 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움직이는 다리의 발은 수평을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허벅지 안쪽을 과도하게 움직이지 않게 합니다. 호흡은 다리를 올리면서 내뱉고 내리면서 들이마셔주세요.
그럼 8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8회에서 16회씩 3번 반복합니다. 이번 동작은 다리가 움직이는 범위가 크지 않기 때문에 과도하게 움직여서 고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방향을 바꾸어 동일하게 8회 한 세트를 실천해 봅니다. 다섯 번째 운동 동작은 엉덩이와 전신 근력 및 균형성 향상에 효과적인 엎드려 무릎 옆으로 당기기입니다. 양손을 바닥에 대고 엎드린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굽히면서 다리를 몸통 가까이 당겨 올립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반복해주세요. 호흡 방법은 방향에 상관없이 다리를 당겨 올리면서 뱉어주고 제자리로 내리면서 들이마셔주세요. 강도를 조금 높이고 싶다면 무릎을 몸통에 더 가깝게 최대한 당겨 올리면서 빠르게 반복해보세요. 그럼 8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8회에서 16회씩 3번 반복합니다. 여섯 번째 운동 동작은 전신 근력과 균형성 향상에 효과적인 엎드려 응용 동작하기입니다. 이번 동작은 엎드린 자세에서 팔, 무릎, 다리를 번갈아 움직이며 서로 다른 세 가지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몸의 균형을 최대한 유지하는 다소 어려울 수 있는 동작입니다. 우선 팔굽혀펴기 자세를 취합니다. 한 손을 반대쪽 어깨에 올려놓으며 한 팔로 버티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실시합니다.
다음은 무릎을 구부려 팔꿈치 쪽으로 당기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쪽 다리와 반대팔을 동시에 들어 한 발과 한 손으로만 자세를 유지하고 원래 자세로 돌아와 팔, 다리를 바꾸어 똑같이 실시합니다. 호흡은 동작을 수행할 때 내뱉고 제자리로 돌아오며 들이마시는데 동작 지속 시간에 따라서 짧게 호흡을 하는 것이 동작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쪽 발과 한쪽 손으로 자세를 잡을 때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일정한 속도로 동작을 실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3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3회씩 3번 반복합니다. 다만 개인의 신체 능력에 따라 일부 동작을 생략하거나 반복 횟수를 조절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운동 동작은 상체와 어깨 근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팔굽혀펴기입니다. 우선 어깨 넓이로 팔을 벌리고 팔굽혀펴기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체중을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이때 내려가고 올라올 때 몸통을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흡은 체중을 버티며 내려가면서 들이마시고 팔과 가슴에 힘을 주어 올라오면서 내뱉어주세요. 평소 팔굽혀펴기가 힘들다면 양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해보세요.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8회 한 세트를 같이 한번 실천해 볼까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8회에서 16회씩 3번 반복합니다.
그리고 벽 또는 소파에 손을 짚고 하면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